해산물부터 다듬어 보겠습니다. 해산물은 새우하고 전복.
네.
네.
오징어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오징어는 반을 자르세요. 이렇게 머리 부분을 날리시고 요 남는 거는 안 쓸 거예요.
네. 왜요?
요거는 냉동을 시켜서 된장찌개나 다른 데 넣어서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 오징어 껍질을 사실은 집에서 저분들 벗기기 쉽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방법은 제가 간단한 팁을 알려드릴 건데,
뭐지?
키친타올로, 마른 키친타올로 살짝 벗겨낸 다음에 이렇게 계속 밀어내면은 또 껍질이 잘 벗겨져요.
우와.
와. 그래서 이렇게 벗겨낸 거를 등 쪽으로 해서 다이아몬드 칼집을 낼게요.
오.
와.
칼집 꼭 내야 되는 거예요?
칼집을 내야지만 모양도 이쁘고 그리고 금방 익히고, 그리고 전복 데치기 전에 한번 살짝 제가 한번 세척을 할게요.
오. 세척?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까만 부위가 사실은 약간 불순물이 묻어 있는 거거든요. 그냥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해산물을 먼저 데쳐 볼게요.
익혀요?
그러니까 각각 해산물이 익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함께 데치면은 어떤 거는 많이 익어서 질기고 어떤 거는 설 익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간차를 두고 삶는 게 좋아요. 새우부터 넣고 새우를 넣은 상태에서 30초 정도가 지난 다음 오징어를 통째로 넣을게요.
전복 안 들어가요?
전복은 이걸 삶고 건져내고 전복을 넣을게요.
아, 그 다른 건 너무 질겨지니까.
그렇죠. 자, 다 익었습니다.
와.
어우, 새우 저 탱글탱글한 거 봐.
색깔 봐.
오, 색깔 봐.
탱글탱글.
윤기 난다, 윤기.
저것도 너무 많이 삶으면 질겨지거든요.
그렇죠. 요 이제 이 물은 또 버리시지 마시고 전복. 전복은 껍질째 같이 삶을 거예요. 시간이 가장 오래 걸려요.
아.
그렇기 때문에 시간차를 두고 전복을 넣을게요. 전복은 3분 내외로 삶으시면 다 익어요.
전복은 또 삶아야 또 껍질도 잘 벗겨지고.
네, 괜히 주부님들 이거 껍질 벗겨서 한다고 뭐 숟가락이나 이렇게 하다가
내장 다치죠.
돼요.
셰프들도 그렇지만은 많이 다쳐요.
다쳐요.
그래서 이렇게 삶아서 닦은 다음에 삶아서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아, 오히려?
내장도 터지거든요, 저러면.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다 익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삶아지면은 손으로 해서 쏙 빠져요. 버리시고 이렇게 내장하고 분리해서 네, 이렇게 해서 먼저 자르겠습니다.
오, 금방 벗겼네요, 껍질이.
이렇게 오징어를 또 옆으로 편으로 쓸어주시면 돼요. 편하게.
아.
전복도 편. 새우는 이렇게 2등분.
와.
이렇게 해서 2등분해서 반을 잘라주시고 씨는 제거해 주세요. 그래서 어슷쓸기로 쓸어줍니다. 이렇게 쓸은 거를 소금에 절여 놓을게요.
소금으로요? 왜요?
네, 소금을
절여놓는다고?
아삭아삭하게 더 좋은데 왜?
아니죠. 소금을 절여놓고 물기를 짰을 때가 더 아삭아삭거려요.
아.
숨을 죽인 다음에.
오.
그리고 오이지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절이는 물을 꼭 짜야지 오독오독한 식감이 살아있거든요. 절여놓은 오이를 물로 살짝 한번 헹굴게요. 그리고 이렇게 키친타올로 물기를 한번 딱 제거해 주시면 돼요.
아, 아삭아삭하겠다.
그리고 당근은 2분의 1로 해서 이렇게 좀 모양을 낼 거거든요.
아.
집에서 먹을 때도 꼭 모양 내야 되나요?
아니, 집에서 먹을 때는 안 하셔도 되고, 저희는 다 국빈 대통령님 모시는 거니까 손님을 접대하기 위해서 살짝 모양을 내는 거죠.
네.
그냥 밋밋하게 써는 것보다는,
작품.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확실히 보기도 좋네요.
이렇게 해서 대추는 이렇게 돌려깎기로 씨를 빼고 손톱 크기로 쓸어주시면 돼요. 생율도 그냥 편으로 그냥 쓰시면 돼요. 그리고 죽순은 통조림에 꺼내서 뜨거운 물에 한 10분 정도만 담갔다가 쓰시면 돼요. 그럼 요 안에 보면 이렇게 석회질 같은 게 보여요.
네.
이거를 제거하기 위해서 뜨거운 물에 담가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뜨거운 물에 담근 죽순을 살짝 제거해 주시고 편을 써주시면 돼요. 죽순이 만약에 없다, 일부러 사실 필요는 없어요. 사과나 배 같은 것도 살짝 쓸어서 같이 넣으셔도 전혀 무방해요.
달콤하겠네요.
자, 를 했고 이 해산물 냉채를 버무릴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아까부터 그 소스를 굉장히 강조하셨잖아요.
소스. 네, 소스. 잣 50g,
잣이 들어가네.
오.
잣이 엄청 고소하잖아요.
우유.
우유.
아.
원래는 궁중요리라고 그랬잖아요. 원래는 양지 삶은 물을 넣어요. 그러니까 집에서는 이 해산물 냉채를 하기 위해서 양지를 삶는 건 좀 버겁잖아요.
아, 예.
번거롭죠.
그래서 저는 오늘 우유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핸드믹서로 이렇게 갈아주시면 돼요.
야, 잣하고 우유 들어가서 엄청 고소하겠는데.
그쵸.
네.
되게 크리미하네요.
네. 와.
크리미한 상태에서
뭐예요?
물려?
꿀.
왜?
이 강정제잖아요.
귀한 재료를 또 넣네.
아, 꿀이 들어가요?
네. 아, 보양식이니까.
아.
냉보양식이니까. 그래서 꿀을 넣고 버무린 다음
풍미가 좀 더 있어지겠는데?
그럴 것 같아요. 고급스러운 풍미가 이렇게 느껴지게.
더 약간 젊은 층에 맞게 하려면 마요네즈.
마요네즈.
마요네즈 넣어도 괜찮아요.
<laughs> 조금 더 고소하게.
네. 그래서 이 간을 해야 되잖아요. 또 소스에 간이 안 됐으면 이게 맛이 없으니까. 간은 약간 짭짤하게 하는 게 버무렸을 때 간이 맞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서 약 3꼬집 정도 넣습니다.
이 소스는 되게 담백하고 되게 고소해요.
와.
이렇게 해서 버무려 보겠습니다.
아, 다 넣고 그냥 버무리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오, 약간 요거트 같기도 하고.
아, 고소할 것 같은데요.
소스 진짜 담백할 것 같은데요.
아마 처음 드셔보시는 맛일 거예요.
<laughs> 아, 국빈 만찬 때 자주 나왔다니까.
와.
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오.
와.
자,
저 엄청난 건강식에다가.
그니까.
그죠?
살찔 게 없어.
그렇죠.
와.
이렇게 해서 해산물 냉채를 완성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천상현 셰프님의 해산물 냉채가 완성됐습니다.